맥앤치즈 파니니 하인즈. 오늘 이 주인장 씨가 가져온 편의점 간식은 바로바로 하인즈의 맥앤치즈 파니니야. 파니니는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지만 하인즈라는 브랜드는 우리에게 익숙한 브랜드지. 하인즈는 다른 소스들보다도 마요네즈로 유명하지 않나? 하지만 한국인인 우리는 하인즈보 오뚜기를 더 많이 쓰는 거 아닐까 싶네. 아, 그리고 처음 들어보는 파니니에 대해서 소개시켜줄게. 파니니란 빵 사이에 치즈, 햄 등의 재료를 간단하게 넣어 만든 이탈리아식 샌드위치라고 앞쪽에 써져 있었어. 나무위키에서 찾은 검색 결과에 따르면 파니니는 예전에 이탈리아의 노동자분들이 점심을 간단하게 먹으려고 만든 음식에서 유래되었다고 해. 역시 맥앤치즈와 햄이 짭조름하고 맛있지만 주의사항이 있어. 전자레인지에 한 일 분만 돌려. 안 그러면 빵이 딱딱해지더라고.
Thanks for watching.